인생이모작 김용진입니다. 지금 여기는 대전시 동구 세천동 세천공원로입니다. 세정골이라고 하는데요. 거기 가다 보면 이렇게 원래 몇 년 전에는 이게 없었는데 작년인가 이렇게 세워진 것 같아요. 천지인을 상징하는데 가운데 큰 탑은 하늘을 상징하고 왼쪽에 사각 기단 위에 세운 돌탑은 땅을 뜻하고요. 오른쪽에 삼각 기단 탑은 생명을 뜻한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매년 정월 대보름 때마다 돌탑 앞에서 소원을 빌면 하늘과 땅이 이 마을의 기운을 채워준다라고 세정골 사람들은 믿었다고 하네요. 자, 이곳을 제가 온 이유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2008년도에 영화 쌍화점으로 데뷔한 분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착한 남자와 늑대 소년으로 주목받았던 사람인데 이 배우가 군 전역 후에 2016년에 태양의 후예라고 하는 그 드라마로 일약 스타가 된 사람이 있죠. 누굴까요? 두두두둥 둥둥. 예, 송중기입니다. 배우 송중기 씨의 할아버지가 살던 곳. 그래서 어릴 때에 송중기가 여기에서 부모님과 할아버지와 함께 살았던 그 생가를 지금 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세천공원로 149번 길입니다. 태양의 후예에서 송중기와 송혜교가 만나죠. 사실 송혜교 여배우는 4살 연상의 여잔데요. 이들이 태양의 후예를 마치고 드라마가 종영되자마자 급속도로 열애에 빠집니다. 그리고 결혼하죠. 그런데 아직 이혼했지요. 바로 태양의 후예의 주인공이었던 송중기 씨의 그 기념 박물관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작품집과 포토집, 사진, 뭐 책, 인터뷰 잡지들, 광고 사진, 그 다음에 펜션물, 선물들 이런 것들이 쭉 있었는데요. 낮엔 열어놓고 밤에는 닫고 하는데요. 사람은 살지 않죠. 전에도 제가 산책하면서 몇 번 왔다 갔던 적이 있는데 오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자, 개들이 반기네요. 좀 들어갈게. 응. 자, 이 세정골에 참 아름다운 분위기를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군함도의 관련 포스터도 걸려져 있고요.
아스달 연대기의 포스터네요. 여러분은 지금 송중기 배우의 그 할아버지가 사시던 집, 어릴 때 송중기 배우가 이곳에서 살았죠. 제가 알기로는 남대전 고등학교에서 학교를 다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만은 참 집이 예쁩니다. 송중기 배우의 팬으로서 앞으로도 좋은 영화를 또 드라마를 우리 국민들에게 선물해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 집은 참 섬세하게 잘 꾸며진 것 같아요. 대전시 동구 세천동에 있는 세정골, 이 세정골에는 배우 송중기 씨의 박물관이 있습니다. 박물관이라기보다는 기념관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 해맑은 미소의 사나이 송중기. 인생 이모작에서는 송중기 배우를 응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하는 일에 송중기 배우가 앞장서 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일들 때문에 너무 슬퍼하지 말고요. 감나무에는 감잎도 다 떨어지고 이제 감도 다 따버렸네요. 하지만 내년 이맘때가 되면 다시 감들이 주렁주렁 달리겠지요. 지금 화분에는 국화꽃이 하나둘 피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없었는데 이 송중기 씨의 박물관에 개 두 마리가 집을 지키고 있습니다. 얘들아, 이리 와봐. 조금 가까이 가볼까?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집 지키느라 고생이 많다. 그래도 저 순놈이 밖에 나와서 집을 지키고 암놈은 들어가 있군요. 야, 아주 대단히 멋집니다. 지금 뭐라고 하는군요? 그만 찍으세요. 초상권 있어요. 라고 하는 것 같은데 잘 지켜라. 잘 살아. 지금 송중기 기념박물관에서 인생이모작 김용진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송중기 화이팅!